자, 2쿼터 시작되고요.
네.
자, 양팀 다 1쿼터와 라인업이 똑같습니다.
아직은 바꾸기 애매할 것 같아요.
네. 자, 정문 선수 힘 좋습니다.
아, 저 3-2 드롭존 진짜 지옥이더라고요.
아, 저 쉽지 않죠.
네, 아니 사이즈가 저렇게 큰데 느리지도 않고 저 이인규 선수, 강남구, 아이고, 자 일단 박동우 잡아내나요?
자, 정문! 자, 강남구! 야. 자, 박주영. 자, 심혁보, 박주영.
아, 네, 박도영 선수 정규 선수네. 아이고, 아쉬워요.
아, 박주영 선수가 아직 안 터지네요. 자,
슬로우는 야투가 터지지 않으면 좀 애매한 감이 있어요.
예, 슬로우는 지금 3명의 가드진이 아직 슛이 안 좋습니다.
네, 오, 와,
이야, 노승우.
저,
잽 한 번에 심혁보 선수를 그냥 벗겨버렸어요.
그쵸. 저게 참 쉬워 보이는 기술인데 그냥 별거 없거든요? 근데 어렵죠.
예, 저기도 밸런스 잡아가 넣기가 쉽지 않습니다.
네. 잘 쓰면 그냥 사기 기술이. 오, 다행이에요.
자,
아쉬울만해요. 아쉬울만합니다, 이거.
근데 엘리트 입장에서 파울이 계속 쌓이고 있는 게 좋은, 예, 지금 현상은 아닙니다.
그렇죠.
예, 특히나 엘리트는 밑선이 두 명이라고 봐야 되기 때문에 한 명이라도 빠지게 되면 문제가 커요.
그렇죠. 저기 지금 강남구 선수, 정주호 선수 둘 다 1대1 되는 빅맨들이라 둘 중 하나라도 빠지면 이제 골밑 폭격을 당할 수도 있다.
맞습니다. 그렇죠. 오늘 우리가 최충선 선수가 왔거든요.
네.
엄청 오랜만에. 예, 뭐 농구 감각은 떨어질 수가 있는데 어찌됐든 간에 putback이나 블락 이런 데서는 강점을 발휘할 선수이기 때문에 뭐 엘리트 입장에서 파울이 지금 쌓이는 게 좋지 않아요.
그렇죠. 네. 후반전에 또 어쨌든 이제 뒷선으로 두드리기 시작하면은
맞습니다. 반대로 슬로우 같은 경우에는 엘리트의 밑선을 계속 두들기면서 나오는 공을 던지면서 한두 개 넣게 되면 감도 잡히고 엘리트 입장에서 부담이 클 것 같아요.
네. 네. 그렇게 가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예. 자, 일단은 진강 선수가 파울이 계속 나오지 않고 있어요.
네.
예, 이제 이 파울에서 멈춘 상태고.
다행이죠.
예.
라인업 그대로 가져가네요.
자, 엘리트는 그대로 라인을 가져가고, 자, 슬로우는 박동욱과 최충성이 나왔습니다.
슬로우는 박동욱 선수, 네, 살짝 변화를 줬네요.
예, 슬로우의 기본 포메이션이죠.
네.
예, 거의 포가드 느낌의 선수들의 원센터를 넣는.
네. 다 외곽이 되는 선수들이다 보니 넓긴 하겠네요.
맞습니다. 자, 패스가 조금 늦었어요. 자, 박동욱 쏩니다.
박동욱, 아유, 살짝 아까워요.
예, 야,
박동욱 선수 소문에 의하면, 아이고, 잘 긁었네.
자, 박두영.
야, 진강호인가요?
자, 근데 진강호가,
야, 세 개예요, 진강호.
자, 진강호가 파울이 3개입니다.
큽니다. 아, 진강호 선수, 야, 이거 교체할 수밖에 없어요, 이러면.
예, 진강호 파울이 3개예요. 이거 좋지 않아요?
네.
아, 진강호 선수 조금 아쉬운 게 자기 이제 팀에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역할이 크거든요.
이거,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은 지금 손질하는 건 옳지 않았죠.
맞아요. 이 얻는 손질했을 때 얻는 것에 비해 네, 잃는 게 너무 많기 때문에 하면 안 되는 도박이었다.
잃는 게 너무 많죠. 자, 이기진 해설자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주현이 선수가 나왔는데 주현이 선수가 과연 어떤 퍼포먼스를 보여줄지.
네, 과연 대학, 네, 주현이 선수가 볼 것 같아요.
1번을 누가 볼까요? 주현이 선수가 아마 보겠죠?
대학부에서는 진짜 좀 살짝 another class의 느낌이 있는데.
아, 자, 박정우 선수 주현이 선수 선배인데, 예, 후배가 들어와서 약간 좀 긴장하는 것 같아요.
아이고,
예. 자, 예.
오, 야, 나오자마자.
자, 인천대 동문들이 눈물을 짓고 있어요, 지금.
이러면 주현이 선수는 지금 뭐 하려는 게 아니고 진짜 이거 그냥 이 조립만 하면 돼요.
자, 패스, 예.
조립만.
공격한 선수 너무 많거든요.
네, 자기가 해봤자 별로 생산성이 없다는 걸 알아야 돼요.
자, 최충선, 박동우! 나이스 패스고요.
이야, 잘 뺐고 넣어줘야죠.
심혁보가.
아, 또 안 돼요.
자, 심혁보가 5형이.
일단 살렸나요? 아.
자, 심혁보가 오늘 야투가 5형입니다.
네, 요즘 진짜 많이 안 들어가더라고요.
예. 밸런스가 나쁘지 않은데.
네,
좋지 않네요. 어찌됐든 골을 넣어야 이기거든요.
그쵸. 뭐 아무리, 야, 아유, 좋아요.
자, 예. 자, 밀어야죠. PC가 빨라야 됩니다. 예.
야, 진강호 선수 파울 3개 나비 효과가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 지금.
예, 맞습니다. 갑작스럽게 엘리트가 공격이 안 풀려요.
네, 뭐 점수는 2대 10이지만 이거 지금 의미 없는 점수 차기 때문에.
예. 아직까지는 뭐 없다고 봐야죠.
네. 이런 양상으로 흘러간다면.
맞습니다. 근데 슬로우가 아직 2점밖에 못 넣었다는 게 좀 충격적이긴 합니다.
네.
자, 예.
또 쌓여, 또 파울 점점 쌓이죠.
자, 인규 선수가 뚫리니까 살짝 잡았어요. 자, 그리고 최충선 선수랑 김현희 선수랑 서로 골밑에서의 몸싸움이 치열합니다. 자, 저기서 김현희 선수가 파울이 나오게 되면은 슬로우 입장에서 엄청난 이득이거든요.
그쵸. 네. 저 슬로우는 센터진 3명이나 있으니.
예.
그리고 딱, 우와, 날라갔는데?
자, 그래서 최충선 선수 저게 어떻게 보면 특기거든요.
네, 진짜. 우와요!
자, 저거죠! 저거죠!
이거네요.
예, 저게 바로 최충선입니다.
이거네요. 아, 무서워요.
예.
야.
제가 이제 최준 선수가 디스트로이라 부르거든요.
네, 아, <laughs> 하겠다.
파괴자, 예. 최준 선수 옆에 가면 거의, 예, 부러집니다.
맞네요. 네, 방금 순간적으로 여기 한 명 날렸고 아까?
예. 예, 아마 노승우 선수였던 것 같은데,
<laughs> 네. 날아가고, 와. 근데 신발은 안, 오, 저한테 점프했거든요.
예, 농구를 아마 엄청 오래 안 한 걸로 알고 있는데, 예.
아, 네. 그래서 점프하면 쉽지 않은데.
예, 자유투도 원래 좀 좋지 않아요, 제가 알기로는.
네. 과연 2구?
자,
넣을까요? <laughs> 아쉬워요.
예.
자, 두 개 중 하나 양호합니다.
예, 사실 지금 뚫어주는 게 중요하거든요.
네.
경기가 10분이 지났는데 슬로우가 3점을 넣었다? 예, 사실 좀 놀라운 일입니다.
그렇죠. 이거는, 그렇죠. 야투가 좀 안 들어갔죠, 너무. 우와, 주현이 선수 안 쏘죠.
자, 심혁보.
아, 주현이 선수 안 해야 돼요.
자, 하나 얻어냈어요.
와, 송현석 선수 젠틀해요, 여기.
예.
악수도 약간 멋있게 하는데요, 살짝?
보고 배워야겠습니다.
네, 살짝 이렇게 하는데요.
예.
와, 멋있.
저 각도군요.
네, 각도가 <laughs> 또 멋있어요.
<laughs> 예. 제가 복귀하면 저렇게 해야겠습니다.
네. <laughs> 배울 점이 많은 선수예요.
<laughs> 예.
우와!
자, 박주영.
야, 이거는 살짝 서로 눈치를 깠네요.
자, 예, 저거는 사실 좀 아쉽죠. 예, 그 엘리트 입장에서는 매우 좋았습니다. 자, 석점.
열었고, 야, 송민석.
자, 노모 선수가 아쉽다는 걸 하는데, 그렇죠. 손희석 선수한테 어찌됐든 간에 여기서 컨디션이 떨어져 있더라 하더라도 서로 찬스를 주는 건 좋지가 않습니다.
네. 네. 그렇죠. 송민석 선수는 원래 좀 슛 기반인 느낌이.
야, 심혁보.
이야! 아, 그쵸. 이렇게 애매하게 공 내렸다가.
예, 저게 심혁보죠. 공격에서 좀 아쉬운 부분이 있더라도 슬로우 시스템에서 수비를 저렇게 해주는 게 엄청 큽니다.
네. 그쵸. 절대 그냥 핵심이죠.
예. 제가 봤을 때는 앞선에서 저런 수비를 하는 선수는 지금 송인석과 심혁보밖에 없거든요.
네. 둘이 좀 저희도 비슷하고,
예. 자, 심혁보.
사이즈가 좀
자, 여기, 누구죠, 수비가?
요즘 정문보 선수가 약간 저번 소프모였나요?
예.
그때부터 슈터로 변형해가지고.
좋습니다. 자, 방금은 송영 선수가 나와줬어야 될 것 같은데, 예, 이인규 선수가 부자비하고 있었어요.
우와! 위험했어요. 네. 경기당 한번 하시고, 야!
자,
박수영!
좀 어려웠는데 박동수 해주네요.
네, 박수영 잘합니다.
예, 방금은 사실 꼬였거든요.
네.
자, 정문보.
두 개째. 엄마.
근데 못 보는 순간 김희원 선수가 다쳤는데요. 예, 잠깐 무릎을 잡았는데요.
네. 카메라 잠깐 돌릴게요.
예.
아이고야.
자, 그냥 이따 끊어도 되죠.
네네네.
예.